네, 안녕하십니까. 27살 서성원입니다. 저는 이제 주짓수를 한 5년 차이고요. 저는 맨 처음에 군대 전역하고 주짓수라는 걸 들어서 하고 싶게 된다고 막 근방에 찾아보다가 저희 대학교 근처에 주짓수 체육관이 있어가지고 처음 접하게 되었습니다. 뭔가 엄청 또 다른 목표가 계속 계속 생기는 것 같아요. 뭐 기술을 하나 하거나 아니면 시합을 나가서 메달을 받고 싶다는 이런 목표들이 끊임없이 생기게 되는 것 같아서 최고의 운동인 것 같습니다. 여러 명의 코치분들이 따로 각기 스타일대로 수업을 해주셔가지고 그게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다음에 매니저님도 따로 있고 해서 저희 뭐 관리나 이런 부분들도 신경을 써줘서 너무 좋은 것 같고, 저도 같이 옆에 운동하는 동료들이나 관장님이나 앞으로 계속 같이 운동할 수 있고 부상 없이 행복한 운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